느릿느릿 달팽이. 주룩주룩 비 오는 날 도르르 말린 작고 단단한 껍데기가 나뭇잎 위로 느릿느릿 기어가요. 아하, 달팽이요. 달팽이. 비가 오면 달팽이는 껍데기 밖으로 몸을 쭉 내밀고 온몸으로 물기를 빨아들여요. 몸이 마르면 숨쉬기도 어렵고 끈끈한 점액도 만들 수 없기 때문이에요. 더듬이로 더듬더듬 주위를 살피고 말랑말랑한 배발을 움직여요. 어디든 착 달라붙을 수 있어요. 끈적끈적 점액으로 길을 만들며 느릿느릿 기어가지요. 움직이다 배고파지면 뾰족뾰족한 혀로 나뭇잎을 야금야금 따각따각 맛있게 갉아먹어요. 소화가 되고 남은 찌꺼기는 똥을 내서 밖으로 보내요. 주황색, 흰색, 초록색. 먹이의 색깔에 따라 똥 색깔도 달라져요. 당근을 먹으면 주황색 똥, 배추 흰 부분을 먹으면 흰색 똥, 초록색 잎을 먹으면 초록색 똥. 마음에 드는 짝을 만나면 서로 몸을 맞대고 비비며 짝짓기를 해요. 짝짓기가 끝나면 암컷은 촉촉한 흙에 구덩이를 파고 동글동글 작은 알을 천천히 천천히 낳아요. 똑똑똑 빠지직 톡톡톡 빠지직 아기 달팽이가 알을 깨고 나와요.
톡톡톡.
몸이 자라면서 껍데기는 더 커지고 돌돌 말린 동그라미도 더 많아질 거예요. 달팽이를 보고 싶다면 나뭇잎 뒤나 바위 틈 나무 밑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느릿느릿 한가운데로
한가로운.
달팽이와 만날 수 있을 거예요.
끝 해야지. 끝.